네, 리오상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커버할 종목은요, 이수페타시스 종목 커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딜사이트 이제 경제티비 출연해서 아, 공략주로 제시하고 오늘 방송을 해야지 했는데, 아, 벌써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좀 십칠 퍼센트대까지 올라와서, 아, 사실은 좀 빨리 방송을, 어, 키고 우리 여러분들 소개를 시켜드릴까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저는 오후장까지는 계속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윗꼬리를 조금 만약에 달고 나서, 어, 예를 들어서 이게 기세상승이면 따라 붙어야 되지만은, 어, 윗꼬리가 조금 달면 이번 주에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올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일 차적으로 목표가는 지금 한 십사만 사천 원 증권사 커버가 나왔습니다. 이것이 이제 피이알 내년에 사십 배 정도, 어, 성장주 모멘텀을 좀 줘서 이렇게 좀 가격대가 나왔는데, 자, 지금 십삼만 원이기 때문에 얼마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저는 기존 보유자분들께서는 그냥 일단 홀딩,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일단은 보유, 어, 십이만 원대, 어, 예를 들어, 어, 이제 주가 하락 일부 조정 받으면 그때 가서 또 타이밍 잡아드리는 걸로 하고, 종목 분석만 일단 하고요. 왜냐면 제가 약 한 삼 개월 전인가요? 이수페타시스 좀 강력한 모멘텀 거기에 동영상을 하나 해서 제가 설정을 해놨는데, 그때 당시에는, 어, 한 칠만 원 정도 했었을 거예요. 제가 이제 종목 이수페타시스 상담하고 추천드렸을 때는. 근데 지금 이 차 커버 영상이기 때문에 지금은 갖고 계신 분들에 대한 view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실적 나왔습니다. 저희가 레포트 분석하잖아요. 분석하기 전에 수급부터 해드릴 텐데, 자, 주봉으로 봐도 걸리는 구간이 없어서 제가 여기 그때 걸리는 구간에서 리턴 될 때 그때 이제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주봉상 갭상 그리고 일봉상 보면은 뭐 크게 저희가 어느 정도의 지지라인을 가지고서 이제 투자하셔라라고 말씀드릴 수 없게 지금 이렇게 우상향을 계속 기울기가 더 커졌죠. 그리고 뭐 수급을 안 봐도 뻔합니다. 이거 공칠구육 보시면, 자, 외국인들 대량 매수가 지금 사 일간 지속됐어요. 시장이 조정받을 때 기관 얘네 물량 다 뺏어갔죠, 외국인이. 예, 매도할 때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은 조정은 쉽게 오지는 않을 겁니다. 일단 현재가 대비해서 저는 이제 원래 상승 여력 몇 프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십 퍼센트 정도 잡고 대응하셔라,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이수페타시스 실적 그리고 향후 사 분기 내년 전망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클릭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가 한 삼 개월 정도 됐는데 그래도 어제 짜수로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늘어났습니다. 감사드리겠고요. 자, 이수페타시스는 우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가장 크게 모멘텀이 이 엠엘비라고 하는 적층 회로기판입니다. 자, 이거 못 보신 분들 때문에 제가 여기 그림으로 나온 거를 띄워드렸는데, 회로기판이 원래는 하나만 이렇게 되시는 줄 알았는데 최근에는 데이터 센터에 많은 그런 데이터를 계속해서 생성하고 연산하고 그런 작업들이 이어지면서 여러 회로들이 들어갑니다. 그 많은 회로들이 하나의 기판 말고 여러 개, 지금 한 이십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면 되는데, 이렇게 많은 회로들이 쌓여서 이 기술력이 사실은 이수페타시스가 가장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심텍이라든지 뭐 티엘비 이렇게 이 기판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지만 하이엔드급 엠엘비 고다층은 이수페타시스가 가장 기술력이 뛰어나다. 그리고 오늘 상승했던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만은 어, 워렌 버핏이요, 구글 이 알파벳에 육조가량을 투자한다고 했는데, 사실 이거 한번 투자하고 말 거 아니죠. 워렌 버핏은 예, 현금 보유가 최근에 많습니다. 애플 매도하고 구글 사는데 한 번에 사지 않겠죠. 그래서 향후 구글에 대한 예, 매집이 좀 더 이어질 때 우리나라에서는 그렇다면 누구를 가장 수혜주로 뽑느냐? 이수페타시스를 뽑습니다. 왜냐하면 이수페타시스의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구글의 새로운 에이아이 칩에 지금 들어가고 있고요. 이수페타시스가 구글 티피유라고 하는 자체 칩이 개발이 되면서 구글에서 이제 칠 세대 티피유용 신규 가속기가 공급이 되는데, 거기 고객사로서 협력사로서 고사양 제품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사실 테스트도 같이 했어요. 그러면 가장 큰 수혜주라고 하는 이수페타시스가 지금 오늘 이렇게 급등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이 될, 될 겁니다. 자, 우리 삼 분기 보겠습니다. 영업이익 매출액은 큐오큐로도 이십삼 퍼센트, 와이오와이 사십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와이오와이 백이십육 퍼센트, 큐오큐 삼십구 퍼센트, 오피 마진이 무려 이십 퍼센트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와, 대박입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이거를 보셔야 돼요. 자, 이 삼 분기까지는 끝. 그러면 사 분기 좋아? 내년 좋아? 이게 가장 핵심이잖아요. 자, 제가 요거 하나 화면 다시 띄워드릴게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얘네가 성장이 우리가 눈에 보여야 그러면 계속 buy and hold를 하실 수 있잖아요. 자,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이수페타시스가 삼 분기가 컨센서스 대비해서 월등하게 잘 나왔는데 오백팔십사억 나왔다 그랬죠. 그럼 여기 이 분기, 일, 이 분기 합산이거든요. 이게 상반기 거의 구백억이라고 치면 그러면 구백팔십사억, 그러면 천사백팔십억 했죠. 벌써 작년에 천억 원 넘어섰죠. 너무 월등하게 넘어섰고, 이번에 사 분기 봤더니 한 오백억에서 뭐 이 오백억 초과해서 한 육백억 가량, 지금 증권사는 오백구십억 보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오백구십억 하면 이천억 넘어가죠. 영업이익이. 그러면 작년 천억 원 했으니까 두 배입니다. 내년도에는 한 삼천억 정도 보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오 공장에서 남는 이 풀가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남는 일, 이 공장 거 여유 공간 다 지금 활용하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객사 쇼티지에 지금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드리는데, 어 그러면 이거 퍼가 백십이 배 맞나요? 아니죠. 이거는 작년에 퍼가 계산이 된 거라서, 왜냐면 올해 예상은 아직 안 나오죠. 내년도 실적, 아니 사 분기 실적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trailing으로 보면은 백십 배가 넘어가지만 올해 예상으로는 한 오십 배 이하로, 어, 지금은 저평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많이 싸지고 있다. 실적이 너무 좋아지다 보니 주가도 대신에 빨리 올랐죠. 자, 그럼 요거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이십육 년치 전망, 아까 삼천 개 정도에서 삼천이백 개 여기 나왔죠. 삼천, 삼천이백. 근데 이거 upside 가능하다. 그죠? 왜냐면 지금 일 공장, 이 공장, 삼, 사 공장 풀, 오 공장에서 여기서 증설한다 얘기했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이제 증설 시작했죠. 얘네 갖고 안 되니까 증설 옆에다가 또 합니다. 그러면 언제 가동, 언제 완공? 이십육 년 말이나 이십칠 년. 그렇게 되면 캐펙스가 이 증설 때문에 육백억에서 오, 오 공장 육백억에서 한 두 배가량 증가될 것 같은데, 자, 밑으로 한번 쭉 내려볼게요. 제가 아까 전에 십사만 원 목표가 나온 데가 여기 하나대투 있고 케이비에서 아마 십사만 사천 원 나온 것 같은데, 상승 여력은 주가가 이미 십삼만 원이 도달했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남짓 십 퍼센트 정도까지 생각하는데, 또 목표 주가 산정 또 하겠죠? 실적 잘 나오면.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이 왜 홀딩이라고 말씀드렸는지 그때부터 아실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value 사십 배를 이렇게 선으로 그어놓은 건데, 얘가 수정 주가거든요. 네, 그럼 거의 사십 배까지 온 적이 여기 이십삼 년도에 한번 왔죠. 그리고 지금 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뭐 가능하지만 좀 짧게 치는 트레이딩 전략이 좀 주요할 것이다. 자, 영업이익 여기 보시면 페타시스가 이게 본사, 한국, 미국, 후난이 중국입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한 칠십 퍼센트, 중국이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매출 비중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 미국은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사이겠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비중이 제일 많다. 생산 비중입니다.
자, 밑으로 좀 내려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구글, 뭐 엔비디아, 에스케이하이닉스 등등 여러 개 있다 그랬는데 고객사가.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설명드린 오 공장 기존 건물 활용, A, A동, B동 있습니다. 여기는 B동이고 A동인데, 자, 다층, 이 고다층 전용 공장 있고, 여기 증설하고 있고, 어, 사 공장 일, 이 층 있고, 일 공장 일 층, 이 공장 이 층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개 정도가 있는데, 이십칠 년도죠? 삼 분기 준공이라고 되는데, 어, 저, 제가 예상하는 건 이십칠 년 초인 줄 알았는데 삼 분기래요. 그죠? 월 천이백오십억. 제가 아까 전에 천이백억 얘기했는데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단계, 일 단계 쭉 있어요. 일, 이, 삼 단계. 그래서 이 부분대로 좀 보시면 될 것 같다. 자, 나, 나머지 건 넘어갈게요. 요거, 요것만 볼까요? 그러면 일반 엠엘비랑 다중저축 엠엘비랑 단가 차이가 거의 세 배 납니다. 그 정도로 비싸요. 하이엔드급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데이터 센터 볼까요? 뭐 이사, B사 이렇게 쭉 있죠. 뭐 차세대 공급기 이게 쭉 있는데, 예, 뭐 엔비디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구글 있을 거고, 하이닉스, 마이크론, 예, 뭐 마이크로소프트 있을 거고, 그죠? 다 있습니다. 여기. 자, 그래서 일단은 제 종목 상담은 뭐 요 정도까지 지금 해드릴 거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아까 전에 차트 보면서 말씀드렸는데 상기시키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는 지금부터 일단 매수 관점으로 보는 것보다는 기존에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더 어, 끌고 가기에 유리하겠다. 아, 만약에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이 기세상승은 윗꼬리가 안 달고 빡 그, 급, 급격하게 또 종가상으로 올려치면은 추가 상승 매력은 있지만, 저는 예, 증권사 티피인 십사만 사천 원 제시하고요. 신규 진입은 일단은 보류, 예, 조정시 매수 관점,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해석해 달라라는 말씀. 대신에 예를 들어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십일선까지 조정 시에는 아, 아마 적극적인 매수 관점. 항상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종목 상담할 때 어, 저희가 막 리딩하는 동영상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손절 가격에 대해서는 매수가 대비 십에서 십이 퍼센트 하락하면 손절 가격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 이수페타시스 종목 상담 마치겠고요. 어, 구독, 좋아요 꼭 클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많이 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